자, 이제 2025 전국 휠체어 럭비 리그 대회 파이널 충청남도와 충북 인피니트의 오늘 첫 번째 경기를 좀 보내드릴 예정인데요. 자, 먼저 충북 2팀 인피니티 선수들 이성희, 박정호, 권호진, 김건엽, 김동성, 강민기, 황희철, 박승철 선수가 경기에 나서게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충남 실업팀 충청남도 선수들 전경민, 박지은, 선석호, 김태윤, 박우철, 이은수, 김용석 선수가 경기에 출전을 하겠습니다.
충남 실업팀하고 충북 인피니티의 아주 가장 좋은 선수들이 양팀 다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양 팀의 선수들 이제 tip-off와 함께 첫 번째 피리어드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이성희 선수가 공을 잡으려고 했는데 다시 박우철 선수에게 다시 턴오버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충남 박우철 득점.
네.
충청남도 박우철 선수의 득점이 나왔고요. 충북 인피니티의 박승철 그리고 이 충남의 박지은 선수, 이 세 선수는 모두 3남매 선수들이죠.
예, 네, 맞습니다. 삼남매가 다 휠체어 럭비를 통해서 이제 재활 운동도 하고 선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충남의 공격 전경민 선수입니다.
네.
전경민 좁은 공간 파고들었습니다.
네. 네, 전경민 선수가 두 번째 트라이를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성희. 자, 두 명 사이. 오, 그러나 전경민 선수가 끊어냈고요.
네네네.
자, 앞쪽에 달려가고 있는 박우철 선수 또 바라봤어요. 세 번째 트라이를, 자, 지금 시간을 많이 끌어보고 있죠.
네. 예. 네, 맞습니다. 여유롭게 시간을 쓰면서 두 번째 트라이하는 박우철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강하게 부딪혔는데요. 하지만 패스는 앞으로 전달이 됩니다.
네, 김건희 선수.
좋은데요.
네.
자, 이성희 선수죠.
이성희 선수가 트라이를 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박우철 선수가 직접 돌파 시도. 박우철 선수를 잡아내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 충북 선수들입니다.
네, 계속 스크린도 걸지도 못하고 지금 박우철 혼자 단독으로
이번에도 박우철 선수, 시간 그러네요.
시간을 여유있게 쓰면서 트라이를 했습니다.
확실히 박우철 선수가 국가대표 경력도 지금 7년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그런 모습들이 지금 경기에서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네. 예, 너무 여유롭게 하는 모습이 저런 게 조그마한 미스가 게임의 활력을 좀 많이 잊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한 번 박우철 선수의 트라이입니다. 아, 박우철 선수 벌써 8번째 득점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90% 박우철 선수가 지금 트라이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오른쪽으로 또 한 번 전경민 선수 수비인데요.
아, 네.
하지만 그렇죠.
김동훈 선수 트라이 이를 성공하였습니다.
특히나 이 두 팀 뭐 국가대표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수 하나는 정말 치명적으로 작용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박우철 선수 공격 시간 다 써볼 지금 요량인데요. 침착하게 2초, 1초 남겨놓고 득점. 아, 박우철 선수가 정말 상대팀 입장에서 좀 약오르게 지금 경기를 펼치네요.
네, 맞습니다.
김동성.
네, 박우 선수가 가로챘습니다.
박우철!
다시 턴오버가 되어서 충남 시접팀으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박우철 선수가 잘 가로챘고요. 돌면서 빈 공간 찾습니다. 왼쪽 공간 열려있죠. 득점입니다.
아, 박우 선수 연속 트라이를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간을 끝까지 한번 활용해 보고요.
네.
이제 10초의 경기 시간. 자, 공격 제한 시간은 모두 꺼져 있는 상황에서 이성희 선수가 개인 능력.
제가 다 쓰고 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1초 46을 남겨놓고 첫 번째 이성희 선수가 두 번째군요.
네.
본인의 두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충남 전경민. 자, 박지은 선수에게 전달이 됐습니다. 자, 그러나 이렇게 첫 번째 피리어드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자, 스코어 13대 9. 충청남도는 역시나 박우철 선수의 활약이 돋보였던 첫 번째 피리어드였습니다. 자, 이번 공격권은 충남이 가져간 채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자, 박우철, 전경민. 자, 박우철 그 사이에 뚫고 들어가네요.
네.
자, 지금은 충남의 완벽한 어떤 약속된 플레이가 나온 것 같은데요.
선수들에게 자기가 엮였다는 그 다짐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충북 인피니티 이번엔 이성희 선수가 잘 빠져나왔고요. 좋은 패스 전달, 김건엽 선수의 득점입니다.
네. 박지훈 선수가 박우 선수에게 보냈습니다.
자, 박우철. 자, 전경민.
정민.
자, 전경민 선수 빠르거든요. 좋은 움직임, 전경민의 트라이입니다.
아, 네 번째 트라이를 엮어가고 있는 정경민 선수.
밀어내고 있던 정경민, 하지만 빠져나왔습니다. 자, 충북의 패스. 그러나 또 한 번 전경민 선수.
정경민 선수가
아, 그러나 뒤쪽에 들어오는 선수가 있어요. 박승철입니다. 박승철, 박우철.
아, 네, 트라이를 인정했습니다.
지금 형제간의 지금 맞대결이었거든요.
박수. 네, 맞습니다.
자, 중앙으로 다시 한번 오른쪽. 자, 빈 공간 살짝 열려 있는데요. 박우철 선수가 막아섰지만 빈 공간을 파고들었던 김동석의 득점이었습니다.
충북 인피니티의 공격권으로 진행이 되네요.
네.
자, 이성희, 김건엽.
다시 트라이를 성공하고 있는 김건엽 선수. 연속 트라이를 성공하고 있는 김건엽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건엽 선수의 트라이로 이제 점수는 2점 차까지 좁혀졌습니다. 정경민, 박우철 살짝 앞으로 튀었는데요.
아,
그러나 가볍게 주어서 추가적인 트라이.
역시 박우철 선수입니다.
네, 이성희 중앙에서 자, 공간 열려있는 공간 살짝 있는데 다시 한번 뒤로 물러납니다. 자, 오른쪽. 자, 전경민 선수 타이트한 수비예요. 왼쪽. 그러나 마침내 뚫어내네요. 2점 차. 자, 앞쪽으로 패스 선택을 했고요. 박우철 선수에게 지금 두 명이 들러붙어 있는데요. 또 한번 박우철. 자, 박지은 선수에게 박지은의 트라이.
네.
자, 처음으로 전경민과 박우철 말고 다른 선수가 트라이를 하는 상황이 됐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 이제 3분 안쪽으로 남아있는 시간이고요. 또 한번 박우철 선수에게 볼이 연결이 됐습니다. 자, 박우철 빠르게 돌아 들어갑니다.
네.
정말 좀 어떤 이 휠체어를 조작하는 데 있어서 박우철 선수만큼 이렇게 화려하고 또 편안하게 조작한 선수가 없어 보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꼭 카 레이싱 한 것처럼 역시 막 빠른 속도의 커브에 이렇게 들어가서 트라이 하는 거 보니 완전 예술적입니다.
그러니까요.
한 점을 더 좁힐 건지.
자, 지금은 박승철 선수가 잘 막아서면서 이성희의 트라이입니다.
야, 네, 이성희 선수가 한 점을 더 쫓아가는 트라이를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분 정도 남아있어요. 자, 그러나 곧바로 빠르게 돌파를 하면서 이은수 선수가 포인트를 획득을 합니다.
네네. 네, 이은 선수 들어오자마자 또 트라이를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20초를 남겨두고 김도수 선수
자, 김동성 오늘 팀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해주고 있는 선수고요. 자, 김동성 중앙에서 왼쪽 전달 트라이. 자, 이번 트라이는 또 박종호 선수의 트라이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박우철 선수에게 전달이 됐거든요.
롱 패스를
박우철, 오, 앞쪽에 기다리고 있는 선수가 있네요. 트라이입니다.
네.
김태윤의 트라이.
김태훈 선수 노 포인트에서 이렇게 꼭 더 득점을 한 선수가 있다는 것은 충남 실업팀에서 힘이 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양 팀의 전반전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이제는 3쿼터 들어왔기 때문에 체육관을 지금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제 공격 방향이 지금 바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이제 세 번째 피리어드가 시작이 됐고요. 충북이 오른쪽에서 왼쪽, 충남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경기를 펼칩니다. 아, 지금 이성희 선수 센스 있는 패스였네요.
네, 맞습니다.
자, 김동성 선수도 벌써 12득점째를 기록해주고 있고요. 자, 이번엔 또 박우철 두 명의 강한 충돌 이겨내면 공격 숫자가 더 많죠.
네.
자, 지금도 침착하게 박우철 선수가 시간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박우철 선수의 자, 어느덧 18번째 득점이 이렇게 기록됩니다. 자, 그 사이에 살짝 봤나요? 3명 여전히 붙어 있습니다.
네, 공간을 찾았는데 제가 보이지 않아서 길이 보이지 않아서 지금 다시 돌았습니다.
박우철, 그러나 이 틈을 파고드네요. 또 한 번 박우철입니다.
그래도 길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트라이로 또 성공시키는 박우철 선수.
김동성 가볍게 전달을 해줬고요. 자, 한 번에 앞쪽 박승철 기다립니다.
네, 박선수 트라이를 성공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승철의 트라이. 자, 박우철 선수 세 번째 피리어드인데 지금 벌써 22득점. 오, 그리고 여기서 패스 끊겼어요.
네.
아, 이게 충북 인피니티 이런 실수가 나오네요.
네. 패스를 한 게 잘못 패스돼서 턴오버가 돼서 충남 실업팀에 다시 한 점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성희 선수가 선수들의 위치를 파악을 해보고 있고요. 자, 그 사이를 김건엽 선수가 돌파하는데 김건엽 선수는 미끼였군요.
네, 네.
이성희 선수가 직접 해결을 합니다.
네, 미끼 역할을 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강한 충돌 이끌어냅니다. 자, 일단은 하프라인을 넘어오는 데 성공을 했고요. 오, 이 패스! 이 패스가 끊겨요.
다시 턴오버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박우철 선수가 또 한 점을 달아나기 위한 트라이 시간을 많이 사용을 하면서 자, 천천히 트라이를 성공을 시킵니다.
네.
앞쪽에 김건엽 선수가 들어가 있고요. 자, 지금 전경민 선수가 쫓아갔습니다만, 오, 지금 두 명이 막아섰어요.
네네.
자, 받아줄 선수가 필요하죠. 자, 박종호.
박우철 공간을 제한시킵니다. 자, 이 공격 성공이 필요한데요. 네, 결국 김건혁 선수의 득점.
네, 김건혁 선수들에게 공격하는 선수에게 편안하게 쉴 틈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박우철. 자, 하지만 시간이 이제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은 결국 3초를 남겨놓고 try를 또 하나 성공시키네요.
자, 4쿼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 피리어드가 출발을 했고요.
골은 쉽게 줄 겁니다. 트라이는.
네. 전경민 아무래도 한 명이 없는 게 굉장히 큰 차이가 나거든요.
예. 다시 리빙드 콜이 또 트라이가 되면은 그 선수가 나오지를 못합니다.
네. 자, 공격 숫자 3명, 수비 숫자 2명. 김동성, 박정호에게 벽을 세워줍니다. 자, 공격 제한 시간 얼마 남지 않았어요. 공격 시간. 하지만 김동성 선수가 결국엔 마무리를 짓네요.
네, 남은 시간을 트라이로 연결했습니다.
자, 점수 차이가 6점 차인데.
점점 달아나고 있는,
자, 이성희 선수 패스 좋아요.
네, 충남 실업. 네,
박승철. 지금 충북 입장에서는 남아있는 시간 안에 빠르게 득점을 많이 올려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러나 또 한번 박우철 선수가 이 어려운 상황에서 잘 빠져나오고 있고요. 박우철 움직임 좋아요. 전경민에게. 그리고 전경민 트라이.
능수능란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가지고 노는 수준이죠, 휠체어를.
그렇죠. 자, 박정호도 득점.
네, 충북 인피니트의 박정훈 선수가 또 트라이 한 점을 얻게 되어서 한 점을 쫓아갔습니다.
지금 충북 입장에서는 트라이 할 때는 시간 끌 이유가 없습니다.
없지요. 빠르게 하고 또 수비하고 공격을 또 해야지만 점수를 얻을 수 있으니까.
네. 아, 박우철 선수 또 화려한 움직임. 두 명을 가볍게 이겨냅니다. 그리고 세 명째, 마지막 네 명째까지. 그리고 본인이 직접 솔로 플레이로 또 하나의 트라이 준비를 합니다. 대단하네요.
박원수 선수는 그냥 들어간 법이 없습니다.
네.
거의 막 시간 초를 이렇게 다 쓰고 이거 들어가는 트라이를 했기 때문에.
참 영리한 선수라는 것이 많이 잘 느껴지고요.
맞습니다. 예. 네.
자, 급할 게 없는 충남 실업팀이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뭐 천천히 공간을 열어줍니다. 김동성. 아, 김동성 스피드 빠른데요. 득점. 이성희. 자, 조금 길게 연결이 됐는데요. 자, 박정호 선수 살려냅니다.
아, 네, 트라이.
강한 충돌. 전경민 살짝 걸렸고요. 박우철. 자, 이러면 시간이 좀 애매한데요. 아, 박우철 선수 영리했네요.
아, 남았어요. 네.
그리고 득점.
아, 네.
자, 김동성, 전경민. 오히려 시간이 끌릴수록 충남에게는 좋습니다. 자, 박우철 밀어냈습니다만
오, 롱패스를 잡아서 트라이 시키는 박정훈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시간 많이 사용합니다.
거의 다 소멸하고 트라이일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은 뭐 try에 대한 의지가 보이지 않는데요. 경기를 그대로 끝낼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2025 전국 휠체어 럭비 리그 대회 파이널 충청남도와 충북 인피니트의 맞대결. 두 팀의 경기 50대 44로 충청남도가 3쿼터에 벌린 점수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승리를 챙깁니다. 이 두 팀은 내일도 경기를 펼치기 때문에 자, 내일은 또 어떤 팀이 승리를 챙기면서 최종 우승팀이 될지 가려지겠습니다.
네.